룰라 선생님과 같은 방향에 서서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요. 오른발을 뒤로 하나, 왼발을 오른발에 모으며 둘, 왼발 앞으로 셋, 오른발 앞으로 넷, 왼발 앞으로 다섯, 오른발을 왼발에 모으며 여섯. 한 번 더 해보세요. 준비. 오른발을 뒤로 하나, 왼발을 오른발에 모으며 둘, 왼발 앞으로 셋, 오른발 앞으로 넷, 왼발 앞으로 다섯, 오른발을 모으며 여섯. 준비하시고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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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.